왼쪽 바라봐 주실까요? 두 배우가 첫 호흡이라는 게 어, 믿기지 않을 만큼 영화 속에서 아주 놀라운 케미를 두 사람이 보여주셨습니다. 가운데 쪽도 바라봐 주시고요. 이 쉽지 않은 연기에 도전한 두 배우분이신데요. 안정적인 연기력으로 우리 관객들의 마음을 어, 사로잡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. 자, 오른쪽도 봐주시고요. 허진호 감독님의 작품 속에서 어, 제대로 된 멜로 연기를 두 사람이 어, 선보여 주신 것 같습니다.
최윤나 기자라고 하고요.
네.
저는 배우분들께 질문이 있는데 아까 이제 시각장애인 연기를 하신 거에 대해서 말씀도 해주셨는데 좀 눈에 피로도도 있었을 것 같고 평소에 영화 찍는 거랑 좀 다르다 보니까 불편함이 있으셨을 것 같아서 그 부분 궁금하고요. 또 이게 짧은 촬영 기간이었던 것만큼 이제 두 분이 연기를 하시면서 서로의 아, 이런 매력이 있구나라는 걸 또 느끼셨을 것 같은데 또 어떤 매력을 서로 느끼셨는지 그 부분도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두 분이 짧지만 아, 호흡을 맞추면서 느꼈던 서로에 관한 케미, 그리고 좀 어떤 눈의 피로도라든지 신체적인 어려움이 없으셨는지 질문을 주셨습니다. 한지민 씨부터 답변해 주실까요?
음, 사실 그 처음에 이렇게 눈동자 연기를 연습했을 때는 어, 처음에 굉장히 어지럽더라고요. 어, 그리고 아무래도 안구에도 근육이 있어서 안 쓰던 쪽으로 계속 한쪽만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니까 사실 그게 유지하는 게 되게 쉽지 않았었고, 연기할 때도 음, 조금 오랜 시간 하면 어, 실제로도 그냥 눈을 뜨고 봤을 때도 어, 약간 뭔가 흔들리듯이 보여서 그 점이 사실은 처음에는 조금 음, 네, 어지럽기도 하고 어, 좀 걱정도 많이 됐었는데 어, 이것도 조금 연습을 하다 보니까 익숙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시간이 좀 더 여유 있었으면 좀 더 많이 연구를 하고 했었을 텐데 조금 아쉬운 점이 있기도 하, 하고요. 어, 일단 촬영하면서 어려웠던 점은 정말 그건 것 같아요. 원래는 정말 연기할 때 상대 눈을 보고 모든 행동을 다 감지할 수가 있는데 모든 연기자분들이 이제 시각장애인 역할을 하다 보니까 어, 이게 나도 모르게 반응적으로 하면 안 되는 것들을 보게, 보게 되고 사실, 사실 반응하는 게 이제, 어, 진정성이 떨어지다 보니까 그런 점이 조금은 어려웠었고요. 어, 뭔가 카메라 방향 쪽으로 걸어가야 되는데 사실 눈동자 연기를 하면 방향성이 잘 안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점을, 어, 간접적으로나마 시각장애인분들이 아, 많은 어려움들이 있으시겠구나라는 거를 조금 느낄 수 있어서 도움도 되면서 어려움도 있었던 것 같고요. 어, 그리고 박형식 씨 같은 경우는, 음, 제가 드라마를 통해서 연기를 봤었는데 사실 영화 호 작업이 처음이어서 어, 걱정도 많이 했었어요, 처음에는. 근데 어, 영화 작업이란 게 그래도 짧지만 어, 저희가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, 그리고 형씨가 되게 싹싹하고 어, 굉장히 밝은 분이어서 어, 뭔가 처음 만났을 때도 어색하지 않고 어, 저한테도 어, 누나 어떤 것 같아요? 뭐 모니터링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? 라고 문, 질문도 많이 하고 해서 어, 진짜 너무 편안하게 어, 짧았지만 어, 되게 바, 빠른 시간에 친해져서 어, 뭔가 작업이 되게 짧았던 게 아쉬울 만큼 어, 호흡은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.
네, 박형식 씨도 답변 부탁드립니다.
네. 아, 저도 이제 그 초점을 이제 초점이 없어야 되니까 그래서 계속 그 시선을 집중을 하다가 누군가가 말을 걸거나 뭐가 지나가면 갑자기 다시 초점이 잡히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어려웠었었고 어, 저는 반대로 이제 누나가 굉장히 이제 제가 긴장을 많이 하고 그러니까 누나가 굉장히 좀 되게 잘해주셨어요. 그래가지고 오히려 제가 더 편하게 어, 더 촬영에 임할 수 있었던 것 같고 감독님께서도 어, 정말 어, 이렇게 아들에게 <laughs> 해주듯이 너무나도 따뜻하게 너무나도 대해주셔서 어, 저는 촬영 내내 정말 진심으로 행복했습니다.